야성 시 탐구 여행 세 번째. 노랑나비 한 마리 날고 사랑 그리고 어느 날. 일. 노랑나비 한 마리 날고 억새키 낮추면 산 그림자 얼굴 내민다. 땅거미 진 언덕배기에 노란 봄빛이 노끈해 내려앉는다. 봄은 자드락길 따라 내려오고 감독에 떨어진 마당기에 쓸쓸한 추억 한 점 매달려 있다. 아직 외양간에는 영가 비어있고 쌀이 울타리에 걸려있는 부러진 낯달. 처음 고향 떠난 마음이었을까. 그 서린 그리움 누가 저기다가 끌어두었을까. 산란한 마음 비울 곳 없어 촘촘히 떨어지는 문화마당, 파도소리 항남동 골목길 적시고 낯선 갈매기 한 마리 목 꺾인 가로등에 앉아있다. 방금 김밥 공기 코끝으로 스미면 그제야 일어서는 봄빛 따가운 양지에 쏙 시원한 갯바람이 불었다. 봄빛 씻어간 포도엔 창백한 아름다운 초록빛이 뚝뚝 떨어지고 미처 깨닫지 못한 봄 향기 가슴 속에서 치밀어 오르고 언덕 너머 억새밭에서 키 낮추기 하던 추억들이 저만치서 웃고 있다. 이 사흘의 끝자락에서 봄빛을 맞고 선 저 사람 머리 위로 노랑나비 한 마리 날고 있었다. 이. 사랑 그리고 어느 날. 아무도 없는 알섬. 우린 도란도란 모여 두멍의 차가운 물에 맥을 감았다. 그 섬엔 선생님이 있었다. 메밀꽃 하얗게 핀 모래사장에서 사랑을 깊게 쓰고 있었다. 갈매기가 물거품 채는 신용에 까르르 웃는 자갈들.
몸 비비는 정다운 소리가 이맹처럼 들려오고 갯바람에 고운 마음 서로 따가웠다. 그리하여 우린 깊은 추억 하나 만들고 이제껏 잊고 살았는데 어느 날 네가 내 곁으로 왔다. 씻지 못할 가슴 속 헌재 알쓴 자락에 네 사랑을 치맛자락처럼 펼쳤다. 난 아무것도 가질 수 없었다. 메밀꽃이 소금처럼 떨어져도 나는 너로부터 멀어졌다. 물거품은 모래사장을 그렇게 애원하듯 적셨는데 우린 그렇게 떠났다. 방문하여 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